뜬드든 뜨든드든든 뜨든드든드든 뜨든 뜨드드드든 뜬드든. 그대를 사랑해요. 그대를 좋아해요. 그대 없인 정말 못 살아요. 그대 사랑해. 그대 좋아해. 그대 없인 못 살아요. 그대 사랑해. 그대 사랑해. 그대 없인 못 살아. 그대 없이 정말 못 살아. 그대 사랑해. 그대 좋아해. 그대 없이 정말 살 수가 없어요. 그대뿐이야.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. 그대 사랑해. 그대밖에 없어요. 그대 없이 정말로 살 수가 없어요. 그대 사랑해. 그대 없이 못 살아. 그대 없이 정말 살 수가 없어요. 그대 사랑해. 그대 좋아해. 그대 없이 정말로 살 수가 없네요. 그대 없이 못 살아. 정말 못 살아요. 그대 사랑해. 그대 좋아해. 그대 없이 정말로 못 살아요. 그대 없이 못 살아. 그대 없이 못 살아. 그대 사랑해. 그대 없이 못 살아. 그대 사랑합니다. 그대 사랑해요. 사랑해.